안녕하세요. 초등학교 저학년 자녀를 키우는 워킹맘입니다. 오늘 있었던 일로 너무 마음이 복잡해서 글을 씁니다. 저희 가정은 보통 밤 열 시쯤 제가 아이를 데리고 들어가서 책도 읽어주고 같이 자는 패턴이고 남편은 거실에서 혼자 시간을 보내다가 나중에 들어와서 잡니다. 요즘 제가 일이 많아서 야근을 하거나 일을 집으로 가져와서 하곤 했는데요. 오늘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더 일해야 해서 남편에게 야근할까, 집에 가서 할까? 물어봤더니 집에 와서 하라고 하더라고요. 집에 도착하니 여덟 시 십 분쯤이었고 남편이 아이 밥도 먹이고 자기 밥도 차려 먹고 설거지까지 다 해놓아서 고마웠습니다. 저도 천천히 밥을 먹고 나니 여덟 시 오십 분이 되었고 하루 종일 바빴던 터라 잠깐 쉴 겸 십 분 정도 앉아 있었어요. 그러다 아이가 목욕하고 와서 저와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같이 유튜브도 삼십 분 정도 보았습니다. 아홉 시 반이 되어서야 부랴부랴 일을 시작했고 아이는 열 시까지 혼자 영상을 보다가 그만하라고 했죠. 겨우 일을 마치고 보니 열 시 사십 분이었는데 그동안 아이는 제 옆에서 만들기도 하고 일기도 쓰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남편은 혼자 침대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더라고요. 순간 울컥해서 내가 늦게까지 일이 있어도 아이 재우는 건 무조건 내 몫이야? 라고 했더니 남편이 갑자기 화를 내면서 집에 도착해서 바로 일을 시작했으면 원래 재우는 시간에 맞춰서 끝낼 수 있었을 텐데 내가 시간 관리를 못 해놓고 왜 나한테 짜증을 내느냐? 저한테도 아이한테도 짜증을 내고 들어가 버렸습니다. 현타가 왔네요. 제가 잘못한 걸까요? 이 와중에 아이는 아빠 눈치를 보면서 엄마 미안해 라고 하는데 그냥 갑자기 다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. 워킹맘으로서 이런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지혜를 부탁드립니다.